자, 이자겸이 쥐고 있었던 그 힘, 권력 어느 정도였어요?
뭐 이자겸의 파워는 그 이자겸이 받은 벼슬만 봐도 딱 알 수 있고요. 인종 즉위 후에 받은 그 작위 중에 하나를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좀 길어요.
출발.
동덕 추성좌리 현모 안사 양절 익명 공신 수태사 중서령 영 문화상서 도성사 판 이병부 서경 유수사 조선 국공 시급 팔천호 십실봉 이천호.
숨 좀 숨 좀 쉬세요 진짜. 숨 좀 쉬시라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이게?
내가 질식할 뻔했어 지금.
와,
어, 진짜 얼굴 시뻘개진 거 봐.
어우, 제 지금
어머.
다 읽, 다
네.
다 읽었습니다 지금.
읽었어요 지금?
어.
아, 얼굴이 벗겨졌어요 저 지금.
와, 이
제가 듣고 있다가 질식할 뻔했어요 지금.
진짜 이게 벼슬 하나의 이름이라고요? 와, 이거 진짜 그냥 우리 익, 익히 알고 있는 김수한무,
네.
음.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삭.
김수환.
네.
진짜 딱 그런 정도네요. 이거 오히려 더 길지 않아요, 이게?
이걸 세보면 오십사, 오십사.
몇 글자예요?
네, 오십사.
오십사 글자. 이거 부를 수나 있나? 이거 외우, 외울 수나 있나요, 이거? 요즘처럼 약간 줄임말 같은 걸로 이거 안 불렀을까? 약간 줄여서 예를 들면 뭐 동혐 식식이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고려시대는 어, 겸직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겸직들이 자동적으로 겸하는 것이 아니고 어, 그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여러 개의 관직이 그 한, 동시에 주어지기 때문에 그 겸직까지 모두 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긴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이 긴 이름 가운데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판이병부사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이부와 병부의 최고 책임자인 판사라는 것인데, 이부의 판사가 되면 문신관료에 대한 인사권을 장악하게 되고, 병부의 판사가 되면 무신관료들에 대한 인사권을 장악하게 돼서 판이병부사 이 관직으로 모든 관리들에 대한 인사권을 장악하는 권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군국사?
인조 그 이자겸하고 되게 이제 갈등 관계가 심화된 대표적인 사례가 이자겸이 스스로 지군국사라고 이제 칭하고 그 작위를 내릴 때 인종이 직접 와서 그것을 그 시간까지 정해주고 언제 와서 이렇게 나에게 작위를 내려라 이렇게 된 거죠.
왕한테?
이렇게 되니까 인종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제 이자겸에 대해 반감을 가지게 되는 바로 그런 계기가 됩니다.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제 천백이십육 년. 아까 열네 살에 인종이 왕이 올랐다 그랬잖아요. 천백이십육 년 이제 열여덟 살이 되는 그 시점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열여덟 살 인종이 신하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자겸의 행포가 너무 도를 지나치고 있다.
음.
음.
이자겸을 제거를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네.
어.
신하들한테 물어봅니다.
네.
인종이 이자겸을 제거하는 결심을 한 거네요. 이제 난 이제 열네 살 아니야가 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딱 열여덟 살 요
오.
음.
나이가 사실은 진짜 건드리면 무서워지는 나이죠.
무서운 나이죠.
네, 그럼요.
고이. 네. 생각해보세요. 고이 때.
정말 무섭.
아, 앙팡 테리블.
진짜 신하들은 그래서 어떤 묘수를
기록에 의하면 폐하, 이자겸의 무리가 조정에 가득하여 경솔하게 움직일 수 없으니 부디 때를 기다리시옵소서.
음.
기다리라고요?
어.
아, 역시 남성 연기는 좀 돼.
네, 어, 연기 훌륭하네요.
남성 연기는 돼.
아니 그러면 이제 열여덟 살의 인종은 어떤 선택을 하게 돼요?
네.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네.
네, 인종은 자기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네, 자기 주변의 소수의 그 사람들이죠.
어, 세네요.
이 사람들을 시켜서 이자겸을 공격하게 합니다. 어, 이런 그 인종의 선제 공격이 처음에 보셨던 것 같은 그 선제 공격이 이자겸난의 발단이 됩니다.